어느 날부터 작은 유진이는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나와 거리를 두기 시작했다. 방학이 되자 아예 학원에 나오지도 않았다. 어학연수에 갔다고 들었다. 나는 조금 배신감이 들었다. 영화관 리허트 전까지는 나를 방학 내내 부모님께 거짓말을 하고 이카로스라는 연습실에 춤을 추러 다녔다 갈피 잃은 마음 버림받은 기분 다 잊어버려 지워버려 다 밀어버려 없애버려 울려 사실 며칠 전에 건우가 내 손을 잡았는데 <laughs> 내가 갑자기 손을.